안녕하세요. 스토리양입니다. 오늘 제가 또 치과 갔다가 또 일을 사고를 쳤습니다. 치과 갔다 오는 길에 일산 전통시장이 있어서요. 거기 들려가지고 홍어를 한 마리 샀습니다. 근데 홍어는 찍지를 못했고요. 대충 정리해서 준 거를 제가 씻어놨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홍어 무침을 하려고 제가 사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무침은 되지 않고 일단은 홍어를 식초에 절여 놓는 과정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료로는 오이, 무, 쪽파, 미나리, 생강, 마늘 이렇게 들어가고요. 식초와 매실청인데 저는 매실청보다 복분자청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절여놨다가 제가 무침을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이게 어릴 때 먹던 홍어회 무침이고요. 저희 어머니가 아플 때마다 해주셨던 것인데요. 제가 올해 한번 실시를 해보겠습니다. 뼈가 좀 억세 보이는 거에는 제가 2배 식초를 사용하겠습니다. 2배 식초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뼈가 좀 없는 쪽으로는 제가 2배 식초에 양조 식초를 넣어서 조금 삭혀 놓겠습니다. 여기에 단맛도 조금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이 청을 조금 넣겠습니다. 밑간을 조금 하겠습니다. 소금으로. 무는 다 잘랐고요. 오이를 하겠습니다.
썰은 무하고 오이하고 같이 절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흑설탕을 좀 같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로 질려 놓겠습니다. 이렇게 놨다가 사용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미나리입니다. 미나리도 썰어 놓겠습니다.
홍어탕도 한번 끓여야 되고 해서요. 잎사귀까지 다 썰어서 넣겠습니다. 그리고 쪽파. 제가 쪽파를 산 중에서 이렇게 큰 쪽파는 처음 봤습니다. 대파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놓고요.
그리고 아까 식초와 복분자 효소로 재놓은 홍어가 이렇게 절여졌습니다. 이것을 물을 꼭 짜서 제가 보관했다가 버무릴 때 사용하겠습니다. 적당히 잘 절여진 것 같아요. 요즘 파는 거는 이렇게 식초에다 절이지 않고 그냥 삭힌 거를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냄새도 있고 불편한 게 많더라고요, 먹기에. 꼭 짜면 꼬들꼬들하니 홍어가 씹을 때도 맛이 있습니다. 제가 친구라서 해보진 않았지만 보기는 했습니다. 이거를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 놓고 무가 절여지면, 무하고 오이가 절여지면은 무치기만 하면 됩니다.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